아, 근데 난 개멋있는 깡패 아저씨 봤어. 그러니까 깡패 아저씨가 차 갔다가 그 박스 끄는 할머니 있잖아. 할머니 이렇게 지나갔는데 차를 세워가지고 할머니를 못 지나가게 하시더라고. 언덕 같은 데인데 이렇게 일부러 멈춰가 못 지나가게 하더라고. 그래갖고 미친 새끼인가? 왜 저러지 하더니 안에서 전신 문신 있는 올백한 아저씨가 선글라스 쓰더니 할머니 뭐 하는 겁니까? 박스 그 칼을 밑으로 다시 끌어가지고 세워버리더니 박스 끌지 말라고 현찰 진짜 만원짜리, 그 당시 만원짜리인데 뭉탱이 주면서 이렇게 불편한 모습 하지 말고 건강하게 저기 약이나 챙겨 드시고 그러면서 몇백만 원 주고 가시더라고. 와, 그래갖고 나도 박스를 <laughs> 주셔야 하나? 어렸을 때 잠깐 그 생각했었지. 그리고 예전에 나 종로에서 살았을 때 그 되게 유명한 술집이 있었어. 영화 보면은 구단거리 같은 데서도 한복 입고 나오고 이렇게 한옥같이 생긴 그 술집 있잖아. 그런 술집이 하나가 있었는데 거기 앞에 가면은 맨날 검정차가 엄청 많이 세워져 있어. 거기서 나오는 아저씨들은 내가 어렸을 때라 더 무섭게 보였을 텐데 막 다 정장 입고 등치 이따시만 하고 이렇게 소매 끝에 막 문신 다 보이고 막 그랬거든. 내가 그 아저씨들 있을 때는 무서워가지고 밤에는 슈퍼마켓을 잘 안 갔어. 그러다 티비 보는데 오징어짬뽕 광고가 나오는 거야. 너무 무섭긴 한데 오징어 짬뽕이 너무 먹고 싶으니까 오늘은 한번 도전을 해자 그래갖고 이렇게 눈치 보면서 오백오십 원 챙겨가지고 라면을 사 먹으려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아니가 다를까 어떤 등치 큰 아저씨가 한 명 나와가지고 슈퍼마켓으로 들어오는 거야. 오징어짬뽕 살라고 이렇게 잡고 있었는데 뒤도 못 돌아보고 이러고 있었는데 아저씨가 갑자기 나한테 말을 걸더라고. 야, 너 뭐 먹고 싶어? 어? 뭐 먹고 싶냐고. 그 사람이 좀 취했었어. 존나 무서워갖고 <laughs> 아니요, 괜찮아요, 저 돈이 있어요. 그러더니 에게? 그거 하나 먹는다고 돼? 그러니까 삐짝 꼬랐지. 그러더니 아저씨한테 백 리터짜리 쓰레기 봉투 하나 달래. 아저씨가 사줄 테니까 다 담으래. 그래갖고 에이 감사합니다 하면서 존나 담으니까 거기는 과자가 다 사라졌어. 슈퍼는 과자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. 내가 한 반쯤 담았나? 응, 이제 된 거 같은데 하니까 아유 씨, 사줘도 못 처먹네 하면서 라면 같은 거 그냥 다섯 개짜리 막 이렇게 막 때려놓고 육포, 자기가 육포를 좋아하나봐. 코주부 육포 개비싼 거 이렇게 뭉탱이뭉탱이 담아가지고 그냥 터질 듯이 쑤셔놓은 다음에 아저씨 이거 얼마야? 그래갖고 막 돈이 꽤 많이 나왔어. 그래갖고 얼마입니다. 그러니까 아, 요즘 과자가 왜 이렇게 싸? 아저씨도 장사 돼? 그러면서 만 원짜리 그분도 그냥 몇, 아, 보, 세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막 꺼내시더니 이거 하고 얘한테 십만 원 줘. 그냥 담배 그리고 말레 한 갑만 줘봐. 나 말레나 피게 해가지고 이렇게 멀리서 말레 피면서 아, 집에 가서 너 혼자 처먹지 말고 또 어? 부모님도 나눠드리고 그래라. 알았어? 이러고 어, 아저씨처럼 열심히 살고 그러길래 아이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아 돈을 진짜 많이 줬어 아저씨한테. 그래갖고 아저씨랑 나랑 <laughs> 개씨 손잡고서 이렇게 휘 휘 우리 부자다 휘.
그래갖고 집 가가지고 과자 이만큼 사오니까 엄마가 너 그거 어디서 났어 임마? 그만큼이 어디서 났어 임마? 네가 돈 어딨어? 너 엄마 저금통 털었지? 그래가지고 엄마 저금통부터 확인해주고 아닌데? 저금통은 있는데? 너 그거 어떻게 샀어? 그러니까 저기 깡패 아저씨가 사줬어. 어휴 많이 사서 샀네. 육포는 엄마 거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육포만 싹 빼가시더라고. 그래갖고 아저씨가 육포를 담아준 이유가 있었구나. 우리 어머니가 육포를 엄청 좋아하시거든. <laughs> 어, 그때 엄마가 육포를 너무 맛있게 드시더라고. 엄마 나도 그거 먹어봐도 그래? 그러니까 음 이거 질긴데. 알았어 하나만 줄게. 원래 내 건데. 원래 내 건데 무슨 선심 쓰는 거면 하나만 먹어봐. 그래가지고 음, 오, 존나 맛있는데? <laughs> 엄마 나 육포 한 팩만 주면 안 돼? 아 하여튼 이래서 안 줄라 그랬는데 하나만 먹어. 그래갖고 선심 쓰듯이 해갖고 장롱에다가 육포 하나 아껴두고 이렇게 가위 갖다 잘라가지고 조금씩 먹었지. <laughs> 되게 맛있더라고. 지금도 육포를 진짜 좋아해. 그래가지고 음, 그 뒤에는 이제 아저씨들이 <laughs> 오길 기다렸지. 슈퍼마켓 갈 때 아저씨 안 나오나 대기 타고. <laughs> 음, 근데 대부분 아저씨들 안 사주고 그냥 담배만 사고 들어가시더라고. <laughs> 아무튼 좀 아쉬웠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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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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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